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뒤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 늘 함께 동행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까지입니다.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의 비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비밀이 많잖아요. 여러분도 아마도 비밀이 많을 겁니다. 이 비밀은 내가 감추고 싶은 것이 있으면 바로 여러분은 그 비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남들이 알까봐 숨기고 숨기고 또한 스스로까지도 숨기는 것이 이 비밀인 것입니다. 이 비밀은 결과적으로 보면 이 비밀은 언젠가는 다 폭로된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언젠가는 다 알게 되고 세상의 비밀 또한 다 폭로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이 비밀에 대해서 아주 결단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밀은 너희가 모르길 원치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믿는 자는 다 알기를 원하지만 믿지 않는 자는 믿지를 않기 때문에 비밀로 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비밀이 어떠한 비밀인가를 사도 바울은 하나님 말씀으로 로마서를 통해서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 비밀은 어떤 비밀이냐? 이 비밀은 이방인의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쭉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도 완악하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수없이 반복하는 그 죄를 통해서 아, 이스라엘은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하고 이방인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었던 우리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아, 이렇게 완악한 민족이 있을까 하고 더러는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렇게 완악하게 된 것은, 완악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방인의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 민족이 완악해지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 땅, 예루살렘, 그 팔레스타인 땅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오셨지만 아직도 이스라엘은 우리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지금도 그 하나님이 보내실 예언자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보내서 2000년 전에 보내서 모든 죄악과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데 불구하고 아직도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아니하고 그는, 예수는 그가 하나님의 보내신 이가 아니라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이 완악하게 됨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우리 이방인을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우리에게 그 비밀을 말씀하고자 하신 말씀이 원뜻은 무엇인가? 우리 이방인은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비밀을 사도 바울은 선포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구원받은 이방인들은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도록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의 그 완악함을 표현하는 곳이 바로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탕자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 탕자의 이야기가 바로 이 비밀의 열쇠인 것입니다. 바로 어느 아버지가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작은 아들이 아버지한테 그러는 겁니다. 나에게 주실 유산을 미리 주세요. 그 유산을 미리 상속해 주세요 하고 떼를 씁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유대법에 따르면 아버지가 유언에 되기까지 그것을 상속하지 않는 법인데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를 택하여 주셔서 그 작은 아들의 유산 상속을 해주도록 합니다. 그 유산 상속을 받은 작은 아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많은 재산을 세상에 나가서 허랑방탕 다 써버리고 나중에는 돼지우리를 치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쥐어 열매를 먹으며 연연했던 그가 어느 날 하나님께 말씀을 받고 내가 아버지 앞에 돌아가자. 아버지는 부자였건만 하고 그 아들이 아버지 앞에 돌아온 장면이 바로 이방인입니다. 우리는 모든 아버지의 자녀인 것입니다.
큰아들이든 작은 아들이든 그 아버지의 자녀임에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 나가 있었던 이방인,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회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그 아버지로부터 금가락지와 모든 재산과 함께 나눈 그렇게 귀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 모든 재산을 날려버린 그 아들을 용서하고 그를 다시 그의 자녀로 받아들였던 그 아버지는 잔치를 베풀고 그 아들을 위해서 많은 것을 베푸는데 그 아버지는 하나도 아낌없이 그 아들을 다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본 그 아들은, 그 큰 아들은 그 작은 아들의 그 모습에 또한 그 아버지의 그런 작은 아들을 향한 그 사랑에 불만을 품게 되었습니다. 한 아버지의 자녀로서 살아왔던 큰아들은 그 작은 동생을 위해서 아버지가 베풀던 그 사랑을 너무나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 큰아들을 통해서 이 작은 아들은 원수가 된 자가 되었습니다. 복음으로 보면 참으로 원수된 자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보면 하나님의 택하심의 뒤에는 바로 하나님의 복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아들이든 큰 아들이든 세상에 있는 아들이든 내가 택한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든 모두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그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오늘 이 땅에 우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모든 백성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너희들이 내 하나님을 찾고 찾도록, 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오늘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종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방이었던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지금도 택하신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지금도 끝없이 끝없이 완악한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완악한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방인을 위해서 이방인의 수가 다 차도록 이스라엘 민족은 그때까지 아마도 완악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땅에는 전쟁과 중동의 모든 전쟁의 중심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그 많은 주변국들이 적대국이 되어서 서로 죽고 죽이고 많은 전쟁 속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완악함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왜 지금도 세상 가운데 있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도록 오늘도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재림의 때, 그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바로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가 바로 그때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그 민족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늘 간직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가는 이스라엘 민족과 같은 믿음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백성이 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모든 고난 가운데, 모든 역경 가운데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향하여 우리는 전진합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 말씀에 따라가는 귀한 백성, 귀한 하나님의 찬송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가장 귀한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함을 면키 위하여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무척이나 지혜가 있고 무척이나 지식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지혜가 없어. 지혜가 없음으로 인해서 너희가 스스로 지혜에 있담을 내가 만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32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한 가운데 가두어 두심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모든 백성을 향한 구원을, 이 백성은 원래부터 순종하지 않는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지혜 있다 하지만 얼마나 이 지혜가 헛된 것을 날마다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나갈 때 부딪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앞에 부딪히는 것은 난관과 장벽인 뿐입니다. 그 장벽을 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식은 있지만, 여러분의 갖고 있는 지식은 있지만 이 지식이 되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야만이 지혜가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33절에 보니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없으면 이 땅의 모든 지식과 지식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그 지식, 지혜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에 나가서 세계 모든 것을 배우고 터득하고 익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은 지식이나마 작은 지혜나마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지식과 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많은 지식과 많은 지혜를 가졌다 하더라도, 많은 학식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을 사용되지 않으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쓰시지 아니하면 그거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의미 없는 바로 졸업장밖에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업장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작은 지식도 작은 지혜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식과 지식이라는 것을 꼭 알아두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 판단은 측량하지 못할 것이요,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지혜는 우리가 측량할 수도 없고 우리가 다 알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자꾸 내 말씀으로 가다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감동으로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학교에서 배운 지식과 지식은 외워서 되는 것이 우리가 지식이잖아요. 달달달 외우고 모든 학식을 테스트에서 통과했다고 해서 여러분, 그것이 사용되지 않으면 지혜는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비전과 꿈은 하나님께서 쓰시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작은 지식도 여러분의 작은 지혜도 이 땅에 큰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기억하면 내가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내가 어떠한 역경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성취하기 위하여 발을 떼는 용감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용감한 자와 비겁한 자의 차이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용감한 자는 한 걸음은 내딛는 자가 용감한 자고, 비겁한 자는 바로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고 뒷걸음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용감한 자와 비겁한 자는 한 치 차이입니다. 세상 가운데 있으면 이런 것을 많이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용감한 체 해도 하나님 앞에 그런 순간을 맞이했을 때 우리는 뒤로 물러서는 비겁자가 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셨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그랬습니다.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지혜를 얻고 그 지혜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용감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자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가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우리에게 묻습니다. 누가 먼저 드려서, 누가 먼저 드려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물질도 드리는 것도 있지만 나의 지혜와 나의 지식과 그것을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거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갚으심을 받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지식과 나의 지혜와 나의 부족한 걸 하나님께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갚으심으로 우리에게 돌려줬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자는 도전할 수 있고 그것을 알 수 있는 자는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 성경을 늘 가까이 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교훈과 용기를 얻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36절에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그랬습니다. 우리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우리의 모든 만물은 주께서 창조하시고 주께서 만드셨고 우리 주님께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지식과 지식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셔야만이 그것을 활용하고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결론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돌아간답니다. 우리의 육신의 모든 지식과 지혜도 결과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육신까지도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지혜와 능력도 하나님께서 다 쓰신 후에 우리를 주님께로 올려 하나님께로 오도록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지혜를 가졌고 많은 능력자만이 이 땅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을 향한 그 비전 있는 사람이 이 땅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 땅을 움직이는 자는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지혜를 얻은 자, 지식을 얻은 자, 하나님께로 받은 교훈을 받은 자는 이 땅을 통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임하는 귀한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과 이스라엘 백성을 통한 택하심을 통해서 이방인 우리를 구원했던 그 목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혜를 생각지도 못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 얼마나 완악했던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그것을 비밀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방인을 위해서, 믿지 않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사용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이스라엘 위해서, 예루살렘 땅을 위해서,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고 간절히 우리 주님 오실 그날을 생각하며 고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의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구원을 통해서 우리 이방인을 구원함을 오늘도 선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그 완악함을 통해서 우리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아버지여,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전쟁통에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아버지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